자, 아침입니다. 지금 다 갯벌이 다 드러났습니다. 이따 오후가 돼서 만조가 되면 다 물에 잠길 예정이에요. 굉장히 특이한 광경입니다. 날가지 섬까지 걸어서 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갯벌인데 갯벌은 굉장히 단단합니다. 전에 완전 뒤집어 쓰셨잖아.
손이 좀 시리더라.
이게 야외에서 먹는 거랑 이게 막히고 여기 하니까 분위기가 너무 좋아.
분위기가 따뜻하고 따뜻하면서 분위기도 딱 보고.
자, 많진 않지만 그렇지. 이렇게 이렇게.
여기도 있었어.
예.
여기도.
지금 입장료도 몇 개 들고 갑니다. 그리고 그다음에 많이는 못 들고 가고 딱 입장료 정도만 챙겨서 가겠습니다. 아, 그렇지. 아, 요거. 이것도 꽤 오래전에 이거 다 들고 가야지 왜 버리고 왔어. 아유. 이렇게 하고 나가요, 나가. 좀 앞으로 나가. 거기 있으면 위험해.
아, 너도 빨리 고쳐야지.
네. 그래. 팔꿈치 펴고, 집중하고 엉덩이 집중하고. 왼쪽에서 제일 좋아요. 하지만 머니까 괜찮아. 그냥 오는 대로 가면 돼요. 어제처럼 그냥 넣으면 돼요, 오면. 오면으로 넣으면 돼. 앞에 그물 보이죠? 뒤에 그물 안쪽으로 가든지, 오른쪽으로 가든지, 편하신 대로 하세요. 아까 보트가 지나간 파도가 지금 오네.
뛰어오네.
저기 오른쪽 부표, 왼쪽으로 돌자고, 왼쪽으로 가자고. 자, 다시 육지 쪽으로. 여기가 또 조류가 제일 세요. 여기 뚫려있는 공간이라서. 육지 쪽으로 가면 괜찮아.
이쪽으로 가요, 그쵸? 그냥 크게, 크게. 약간 오른쪽으로.
뱃머리 오른쪽으로.
이렇게 지나오면 괜찮은 것 같은데?
아, 맞아요.
이게 열린 공간이라고 짝짝 들어와서 그래.
옆에 붙어 있어요. 신경 마시고. 파도 장난하나 봐요. 약간 오른쪽으로.
아니, 괜찮아. 이거 저 측면으로 간 거라 괜찮아. 하면 돼. 해보실게요. 아이, 정리 좀 장난하나, 씨.